할렐루야. 네, 가을 특별 새벽 기도의 셋째 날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 쭉 하다 보면 셋째 날, 넷째 날 이때가 가장 몸이 좀 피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셋째 날에는 첫째, 둘째 날 뵙던 분도 좀 안 뵐 때도 있고 몸이 아무래도 좀 힘든 때죠. 근데 제가 보니까 편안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힘들 때, 참 힘들 때 하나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첫날은 우리가 하나님의 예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 또 둘째 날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순종에 관하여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을 비워서 무한히 낮아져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의 계명에 자발적으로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의 순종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전 오늘 그리스도의 자발적이고 온전한 순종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됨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이 말씀 나눌 때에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굳게 붙들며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라는 이 말은요, 존 그레셈 메이첸 교수가 한 말입니다. 이 메이첸 교수를 빼고는 현대 기독교 역사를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참 위대한 신학자로 또 위대한 지도자로 그렇게 손꼽히는 분입니다. 원래 미국 프린스턴 대학에서 신약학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프린스턴 대학의 현대 자유주의 신학이 밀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 거센 그 물결에 대항을 하다가 호된 대가를 치르게 되어지고 필라델피아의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라는 참 명문 보수 신학교를 이제 건설을 설립을 했습니다. 자신의 사재를 많이 충당하여서 설립하고, 그래서 거센 자유주의 물결 가운데서도 보수주의 신학을 잘 지켰던 그러한 위대한 신학가로 또 믿음의 영웅으로 손꼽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관련된 일화가 있는데요. 1937년 겨울에 강연 여행을 다니다가 그만 폐렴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미국 중서부의 한 병원에서 죽음을 앞두고 친구인 존 머리에게 전보를 하나 보냅니다. 그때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자발적인 순종이 몹시 감사하다네. 그것이 유일한 소망일세. 이 말을 남긴 채에 메이첸 교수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헌신적이었던, 그리고 보수 신앙을 지켰던 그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20세기 위대한 신학자의 믿음의 영웅으로 손꼽는 그가 왜 그리스도의 자발적 순종이 나에게 유일한 소망이 된다라는 말을 했을까요? 그가 내세울 것이 많이 있었을 터인데 왜 그는 마지막에 내가 내세울 것 하나도 없고 오직 주님의 순종만이 나의 소망이 된다라는 말을 했을까요? 오늘 보면 로마서 3장 19절과 20절의 말씀을 보면 그 뜻을 알 수가 있는데요. 19절, 20절, 19절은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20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는 완전함입니다. 완전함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이 파기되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율법은 여전히 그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여전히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가 얼마나 완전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그 완전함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게 하는 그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바라볼 때는 아, 내가 죄인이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었구나, 이 탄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누가복음 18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말씀을 하시죠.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먼저 바리새인이 서서, 당당하게 서서 이렇게 기도를 하죠. 하나님, 저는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이거나 불의한 사람이거나 간음하는 사람이거나 이 세리와 같은 사람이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 십일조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기도를 합니다.
분명히 바리새인의 삶은 이 세리보다 상당히 의로웠습니다. 세리는 불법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는 사람으로 생각되었지만 바리새인은 그러지 않죠. 철저히 금식을 하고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서서 기도하는 겁니다. 나 정도의 의로움이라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 받으실 것이다. 나의 기도를 기뻐 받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한 채 가슴을 치며 기도하죠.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있는 그 어떤 의로움이 없는 겁니다. 바리새인처럼 서서 감히 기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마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더 의로울 것 같으냐? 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을 것 같으냐? 다들 당연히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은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있잖아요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떻게 세리가 바리새인보다 더 의로울 수가 있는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특별히 누가는 한 인물을 통하여서 이어서 의로움에 관하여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 청년의 이야기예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 물어보시죠. 너 계명을 잘 지켰느냐? 청년이 말합니다. 그럼요. 저는 어릴 적부터 계명을 잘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스럽게 그를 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그래, 그러면 내가 말하겠는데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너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렴. 그 말씀을 들은 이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슬퍼하며 돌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근심하고 왜 슬퍼했을까요? 그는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왔다고 나는 의로운 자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무엇이 보입니까? 내 안에 있는 탐욕이 보이는 거예요. 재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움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는 자신의 한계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근심하고 슬퍼하면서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율법 앞에서 누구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저를 키워주신 아버지는 한평생 참 정직하게 사셨습니다. 세상에 편법 쓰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려고 노력하신 분입니다. 35세 장로가 되셔서 30년을 한 교회에서 충성되이 섬기셨던 분입니다. 도중에 이사를 가서 한 차로 40분, 또 좀 길이 막히면 1시간 이상 되는 거리까지 멀리 이사를 왔지만 언제나 예배 자리를 지키시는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 소명을 받기 전에는 내가 커서 아버지 같은 장로가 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정도로 저에게 존경스러운 아버지고 또 존경스러운 믿음의 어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암투병을 하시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직감하시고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목사, 하나님 앞에 서려니까 죄송한 것이 너무 많다. 하나님이 이 부족한 죄인을 받아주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신실하게 사셨는데 하나님 앞에 막상 서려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부족한 것이 너무 보이나 봐요. 이 죄인을 하나님이 받아주셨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구원의 확신이 없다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가 되니까 나의 부족함이 너무나 보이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의에 도달할 수 없는 나의 부족함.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자신 있게 하나님, 나는 의롭게 살다 왔습니다 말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 바울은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21절의 말씀이에요. 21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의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이 말씀 잘 보세요. 이제는이라고 시작하고 이제는. 근데 원문을 보면 이제는 앞에 정말 중요한 접속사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이 왜 이 말을 빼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이제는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앞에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율법 앞에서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 밖에 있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한 의라는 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라는 것입니다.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의는 부족하고 불합격이라서 모두 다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께서 의를 준비하셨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기준을 100% 만족시킨 유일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하게 이행하셨습니다. 누가 감히 예수님께 말씀대로 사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계명에 100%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발적 순종한 이유가 22절에 나와요. 22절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님 자발적 순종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이루신 의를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선물로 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걸 신학적으로는 의의 전가라고 합니다. 의의 전가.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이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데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선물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선물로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에 나의 부족함을 보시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보시고 나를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의를 선물로 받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완전하고 자발적인 순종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완전한 순종이 없었다면 나에게 소망이 없는 거예요. 왜요? 내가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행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못하니까, 불가능하니까 나에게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순종의 공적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졌기에 나는 그 공적을 손에 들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보좌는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나에게 언제나 은혜의 보좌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완벽한 순종의 공적을 선물로 받았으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야, 됐다. 이제 자유롭게 살자. 어차피 예수 그리스도 의가 나한테 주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구원파가 그렇게 잘못 가르치고 있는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나에게 선물로, 그 의가 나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을 아는 사람은요, 바울처럼 고백을 합니다. 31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편하게 살아됩니다가 아니라 율법을 도리어 굳게 세워나갑니다. 율법을 더 열심히 지켜나갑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순종이 나에게 전가될 때에 그분의 순종의 열정도 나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순종의 공정만 나에게 전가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분의 순종의 열정이 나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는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열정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율법을 더욱 굳건히 세우는 자가 됩니다. 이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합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순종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합니까? 저 이거 못합니다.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저에게 이 목회자 길을 가도록 사명을 주셨을 때가 그랬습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 다 드릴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가려던 계획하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내려놓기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떤 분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것, 그 말씀에 바로 순종해서 그렇게 준비해서 신학대학원 들어오셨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근데 그냥 못하다 그럴 수는 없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교회에 와서 매일매일 와서 기도를 하는데 그 오후 시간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본당에 와서 무슨 기도했냐면요, 보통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겠습니다, 이 기도해야 되는데 저는요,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될 수 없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감정적으로 격해지지 않으려고, 잘못하면 큰일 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캔커피 한 잔 딱 갖고 와서 감정이 격해지려면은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감정을 누그트리고, 하나님 우리가 이성적으로 <laughs> 얘기를 합시다. 너무 이거 감정적으로 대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지금 돌아보면 참 당돌한 기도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불순종을 위한 기도를 계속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매일 와서 하나님 안 되는 거 아시죠? 하나님 다시 저에게 확신을 주시죠. 그 길이 아니다. 너가 잘못 생각한 거다. 확신을 좀 주시죠. 그렇게 매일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루는 하나님이 저에게 강하게 질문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성령께서 제 마음 가운데 강하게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느냐?
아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믿죠. 그럼요. 넌 나의 능력을 믿느냐? 아, 당연하죠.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안 믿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이 또 한 번 성령께서 저에게 질문을 물어보시는 겁니다. 근데 너는 왜 나에게 너의 인생을 맡기지를 못하냐? 왜 네 힘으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냐? 왜 부활의 능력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 믿는다고 하면서 너는 나에게 맡기지를 않고 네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하냐? 그 말씀을 하시는데 더 이상 제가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럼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하고 신학대학을 준비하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정말 이 일에 계속 열정을 주시는 거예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이 일을 함에 있어서, 순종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안에 열정을 주세요. 어디서 나온 열정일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아, 이것이 나의 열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졌구나. 하나님께서 이루기를 원하는 주님의 열정이 나에게 주어졌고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이 길을 오늘도 감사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구나. 순종은 그겁니다. 억지로 가고 싶지 않은 거 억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은요, 주님이 나에게는 주님의 열정이 있기에, 주님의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안에 뛰고 있기에, 상식적으로는 아닌 것 같은데, 나의 머리로는 아닌 것 같은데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그를 통해서 복음의 깊은 의미를 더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스도의 자발적이고 온전한 순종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그 순종의 공적이 나에게 전가되었고 그 순종의 열정이 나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머뭇거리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열정이 나에게 주어졌기에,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안에 있기에, 나를 도우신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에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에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더 깊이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이 나의 유일한 소망됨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삶으로 증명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